저희는 공항에 왔고요. 너무 힘들어요. 아.
누가 보면 이제 집 가는 줄. <laughs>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저희의 점심? 아침?
아점.
아점? 여튼 그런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 가게 이름이 라떼킹? 와사비 크림 라떼가 있는데 왜 먹는 거지? 이해할 수 없고요. 커피를 받았는데 작아요. 개작음.
써.
써? 저희 지금 숙소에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음. 신기해. 안 켜지네? 어, 켜지네. 오.
오!
신기 방귀. 그리고 냉장고도 있고 여기 화장실 있어요.
반응 개 좋아.
아니 깨끗해서 좋다. 화장실 이렇게 있고 빨래할 수도 있게 돼 있고 여기 안에 코딱지 욕조. 어? <laughs> 어 더러워. 뭐야 저거. <laughs> 꽤나 깨끗함. 깨끗한 건 그냥 깨끗한데 꽤나 넓어 생각보다. 한 15만 원 주고 한 건데도 괜찮고 발코니도 있고 나갈 수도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화장하고 야끼니쿠 먹으러 갑니다. 안녕. 신났네, 신났어 아주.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왔고요. 지금 가영이는 피치, 저는 생맥 시켰고 이걸로 시켰습니다. 한 입 먹고. 오, 괜찮아?
어. 안 돼?
아, 시원하다. 가영이가 구워주는 고기 먹기.
나 진짜 흔한 게 아니다.
고마워요.
어, 뜨거워. 뒤에 콘센트랑 너무 웃긴다. 너무 안 어울려. 양반김이야.
칼키스 맛 시켜봤는데 개 맛있어. 진짜 개 맛있어. 딱 밀키스 맛. 이고 고기도 한 번 더 리필했습니다. 맛있겠죠? 근데 얼굴색이 똑같아.
언니.
저희는 뭘 봤죠? 무슨 공연?
비트박스 하는 거.
비트박스 보고
야, 떨어뜨리면 어떡해?
재밌겠지 뭐. 과자는 패스. 저거다. 내가 좋아했던. 봤어. 과자는 내일 먹자. 저희 여행 중에 쓸 거 사는데 줄이 너무 길어요. 너무 너무 길어.
애기로.
에바임. 어느 정도냐면 저희 지금 돈키호테 밖에까지 나가서 줄 섰다 왔어요. 구라겠죠?
네버랜드야 지금.
소리가 안 나냐? <laughs> 너무 너무 경박한데? <laughs> 저번에 냉동실이 안 돼서 못 먹었던 아이스크림이랑 가영이 픽 아이스크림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어딘데? 건너?
앞으로 쭉.
드디어 왔구만.
진짜 사람이 개 많음. 왜 많은 거지?
눈치 싸움 실패한 거.
화요일인데 참. 우리 일찍 와서 약간 사람이 많은가 봐요. 오픈 시간이라.
맞아?
<laughs> 햇빛이 쩔고 오래 있으면 더울 것 같다.
맞아.
지금은 괜찮.
15분?
저희가 스파이더맨을 잡으러 가라는데 40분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리지 뭐. 아이, 오, 무서워. 스파이더맨 탔는데 일단 머리에 물 맞았고요.
짱!
너무 재밌어요. 일단 나가볼까? 나가서 미니언 쪽으로 가보자. 하나, 둘, 셋.
소리 질러야 되냐고.
케첩? 얘는 이거다. 드레싱.
어니언.
목이 너무 말라. 전 칼피스, 얘는 스프라이트.
예. 쓰러졌어.
아, 시원하다.
저희는 밥 먹고 뭐 했더라? 아, 이거 살라고 지금 왔고 가영이는 고르는 중. 너무 열정적으로 놀았더니 머리가 엉망이 됐네요. 아까 밥 먹고 리필해온 초록색이 더 킹받아.
그래?
어.
<laughs> 아니, 얘 너무 못생겼어.
그럼 분홍색해.
아니, 이 지렁이가 마음에 들어.
아! 머리띠를 샀고 가영이도 샀고. 아, 진짜 킹받아. 귀엽네. 독보적이네. 와, 할리우드 그림? 사러 왔어. 너무너무 더워요. 하지만 이거 냅니다. 킹맛. 아, 짱이다, 잉.
와.
아, 초콜릿 이런 거 판다. 개구리 초콜릿 판다. 어트랙션 타고 사진을 찍을까? 지금 너무 더우니까. 어트랙션 한번 타고 파이팅.
너무 더워요.
어쩔 수 없지. 데오티슈 사놓고 안 가져왔어요. 아니, 닌텐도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서 이거 지금 사 먹었는데 사진이고 나발이고 너무 덥고 너무 힘들어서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먹고 있었어요. 아직 닌텐도 한 30분 남았나? 초딩 같아, 초딩.
생겼다 했지?
아, 어떻게 알았지?
다 들리지.
아, 사람 짱 많아.
어, 저기 있다. 눌렀어요. 엄청 뽀얗게 나와, 여기서. 아, 이쁘다.
눈이 안 떠져. 아, 저기 걔네 있다. 그 조그만한 애들. 지금 마리오에서 돈을 썼어요. 이건 가영이 동생 거고 이거는 내 거.
맞아요.
근데 이거 사는데 직원분이 폭발하지 않게 조심하라고 귀여웠습니다. 저희는 유니버셜에서 어떻게 돌아왔고요. 좀 일찍 나왔고 이자카야 가기 전에 배 채우려고 편의점에 갔다 왔어요. 그리고 잘 먹겠습니다.
노래 좋다.
여기로 가자. 들어가세요.
저희 지금 타코야키 샀는데 너무너무 뜨거워서 그냥 먹을게요. <laughs> 저희 지금 난카이 난바역 가고 있고 가는 길에 배고파서 타코야키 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여기는 에디온 6층 나카이 시소텐이고요. 약간 이런 불량식품이 많다 그래서 선물도 할 겸 와봤습니다. 저희 한 몇 분 기다렸지? 15분, 20분?
20분?
20분 정도 기다렸고 들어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샐러드 소스, 이게
소금. 국마다. 먹어보겠어. 맛있게 드세요. 어때?
버거워.
<laughs> 너 진짜 뜨거운 거 못 먹는다. 어쩜 이 정도로 못 먹지? 링고아메랑 아이스도그 먹으러 갑니다. 비가 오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와서 괜찮은 듯? 앞머리가 참 웃겨졌네요. 가봅시다. 짠! 아이스도그로 초코 바닐라, 말차 바닐라 시켰습니다. 여기 내부에 앉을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왔고 앉아서 먹으려면 1인 1메뉴 필수입니다. 링고아메 먹으러 왔습니다. 약간 뭔가 많이 나왔다는 뜻? 원래 여기서 타코야키도 먹으려고 했었는데 이미 오는 길에 먹어버려가지고. 짠. 우산 접어. 링고아메. 링고아메 짱. 짱 맛있음. 맛있게 먹고 지금은 파르코랑 다이마루 갔습니다. 엄마 손수건 사러. 약간 푸드코트 느낌이네.
그러네?
가보자고. 아! <laughs> 어. 네 얼굴 너무 잘 보여.
미친 거 아니야?
초점.
미친 거 아니야?
아! <laughs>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우판쭈 우사기예요. 너무 귀여워. 세민이 사다 주고 싶다. 어머! 진짜 귀여워. 이거 봐.
눈 들어가는 중.
레알. 바지도 다 젖을 만큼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진심 생판 갑자기 카페에 들어왔어. 재밌긴 해.
지금 나왔고요. 너무너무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수저포크 어딨죠?
여기 안에 있는 거.
아, 있네. <laughs> 저희는 뭐 했지 오늘? 우메다
엄청나게 많은 걸 했어요.
갔다가 숙소 기숙사라고 할 뻔했잖아, 너 때문에. 아, 비 많이 와? 여튼 라멘 먹으러 갑니다. 라멘 먹고 이자카야 갈 거예요. 안녕.
저희 지금 라멘 먹으러 왔어요.
이자카야 어디 갈지 정리 중. <laughs> 안 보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있어.
너무 더워서 반팔로 갈아입고 왔어요. 근데 이쪽 눈 부은 거 아직도 안 돌아와요.
저는 다 풀림 붓기. 가영이는 기본. 저는
매운 거.
네, 별로 안 맵대요.
왕 매울 수도.
안 매워. 절대. 저희 하나씩 더 달았어요.
이 작고 소중한 게 보여?
뒤집혔어. 머리만 너무 둥둥이긴 한데.
얘 진짜 머리 커. 몸보다 커.
<laughs> 1.5등신. <laughs> 와, 맛있겠다. <laughs> 지금 라면 먹고 근처 이자카야에 왔어요.
또 먹으러 왔어요.
일본어 메뉴랑 영어 메뉴 이렇게 있고 저거는 이미 나왔고 잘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꼬치가 나왔어요. 원래 있던 거 아니야?
몰라, 아까 갖다 줬어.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아, 하이라이트 만들었어? 저희는 숙소 와서 씻고 제 거 하나 내 거 하나
제 거 하나, 내 거 하나.
먹어볼게요. 아, 이거 끓어. 초능력스는 이상하네. 깨볼게요. 그냥 미친 것 같아. 아니 자기 혼자 막 웃더니 저거 침대에 약간 어두운 부분 눈물이야 눈물. 아니 미쳤나봐 쟤. 아니 혼자 릴스 보고 막 웃더니 갑자기 자기 볼 때리면서 신가영 정신 차려 이러고 있어. 쟤 왜 저래? <laughs> 쟤 왜 저래? 아, 왜 저래? 아, 야.
아, 나 진짜 너무 웃겨.
<laughs> 야, 난 네 머리가 더 웃겨. <laughs> 아, 미쳤나봐.
아, 정신 못 차리겠어. 진짜. 한 번만 봐줘.
아, 난 네가 더 웃겨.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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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메다요.
저희는 이제 우메다역으로 갑니다.
맞아요. 오늘 교토 갈 거거든요.
네, OOTD.
목걸이까지 완전 세트야. 가방은 핑크.
난 깜장.
뭐야 이거? 또 짱구 말씀.
<laughs>
뭔가 썸네일 각이다.
저희는 교토 가는 길입니다.
그거 탔어요, 기차.
기차 탔어요. 여기 맞은편에 이거.
날씨가 정말 좋아요. 진짜 짱이다. 여기가 강이야.
오.
으, 오이 냄새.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음식 1위. 가영이가 스누피에 눈 돌아가서 이거 샀어요.
チャランとしてもらったら見ますよ。
날씨 짱 좋음. 그니까.
저희는 당고 먹으러 왔어요. 당고 3개씩 파는 거야?
그런 것 같아. 세 개가 기본.
그런 거 같아. 3개에 4,000원인 거 같아. 짜잔.
보여요?
이게 보이십니까? 이 영롱한.
따뜻해. 여기 앉아서 먹어도
저 안쪽에 앉을까?
그래?
응.
편의점 거 해봐요? 여기서 맛있어?
뭔가 쫄깃한 건 더 편의점이고
응. 맛있는 건?
뭔가 당고?
400엔.
당고야.
뭔 소리야?
잘 찍어줄까?
당고야? 맛있는데?
찍어야지.
와.
가봅시다.
카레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 지금 스벅에 왔었고 여기 되게 예쁜데 자리가 없다 그래서 바로 카레집. 왜? 애매해? 계피? 왜? 달아. 엄청 달아. 저희 다시 찾아와가지고 그 옆에 있는 건물이었어. 뭔가 현지인만 가득가득한 카레집에 왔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예뻐.
<laughs>
맵기랑 밥 양을 선택할 수 있어서 밥은 제일 적게, 매운 거는 얘는 0단계.
1단계예요.
맛있겠습니다. 맛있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예림이가 추천해준 시아와세노 팬케이크 2층. <laughs> 버튼 되게 신기해.
그니까.
저희 가차샵도 들렸어요.
여기 구찌 엘리베이터인데?
<laughs> 약간 뭐지?
그치?
<laughs> 야, 콩소리 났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
<laughs> 아, 저 미친 거 아니야? 시아와세노 팬케이크 왔는데 32번. 저희 앞에 두 팀 있고 앞에 계신 일본 여성분들이 안쪽에 기계 있다고 알려주셔가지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고 <laughs> 안쪽에서 발급받아왔어요. QR코드를 찍고 폰으로 갔어야 되는데 그걸 몰라가지고 조금 이따가 들어왔어요. 이 아파트도 거래. 가영이가 기요미즈데라에서 산, 아니 산넨자카에서 산 스누피 초콜릿. 갑자기 꺼냄. 커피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시식해볼게요. 따란 따란 샤라라.
아, 귀여워. 짠, 팬케이크 나왔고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방금 진짜 귀여웠다. 얘네 다 애긴가 봐.
그니까
막 들춰봐. 아니 그럼 저런 데서 해?
내 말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皆さん暑い中ライブご覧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今日幻のこと初めて見るよって方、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っぱいいらっしゃるでしょうか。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いいですね。着物の方とかいらっしゃって、やっぱ京都の感じを感じますけれども。
そうですね、感じるね。
진심 일본스러운 스티커다. 일단 마지막 쇼핑. 돈 채우려고 먹을 거 짱 많이 담아. 여긴 이미 삼. 하나 더 사는 중. 380 더하기 1680에서 나 달라고. 이해한 거 맞지?
380?
더하기 1680.
20 아니 2160.
볶음밥 같아.
그래서 지금 짐 싸고 있는데
절대 안 들어가요.
오코노미야끼 맛있었어요. <laughs>
맞아, 진짜 레알 맛있었어.
열심히 싸보세요. 저도 이제 이것들을 치워야 합니다. 화이팅! 저희는 어떻게든 짐을 다 쌌고요.
이거 그거네.
뭐?
그 클래식 알아, 언니?
알아.
그거야. 식감도.
저는 이거 먹고 잘 생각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 저희는 마지막 날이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짐 다 싸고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역시 냉동실이 약하다. 하지만 맛있어요. 이거 맛있다. 이거 민트초코 좋아하시는 분들 꼭 추천. 이름도 모르는 아이스크림. 여기 사진 첨부할게요. 안녕. 둘 다 몰골이 말이 아니라 얼굴은 안 나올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공항 가요. 공항에 간다고 이제. 이것도 끝이야. 캐리어 이렇게 끌고.
저희의 마지막 식사는 저는 카츠동, 쟤는 스테이크 시켰어요. 근데 아직 안 나와서 맛있겠지요? 카츠동이랑 사라다까지 해가지고 840엔 정도 나왔습니다. 오늘 들은 노래들. 아이고. 이거 사생활 필름 여기도 보이네 이렇게. 신기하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 안녕. 가영이 여기다가 거짓말 안 치고 한 7번 함. 아, 개웃겨. 한교동 이 정도면 없는 거 아니야?
아니, 한 개도 왜 없어?
<laughs> 다이소에서 이만큼 사고 무인양품에서 가방 이거 사고 지금 라피트 기다리는 중. 왔는데 아직 기다리라고 있어요. 청소가 먼저래. 가기 싫다.
와, 내일 알바 갈 생각에.
와, 진짜. 어떡해? 저희가 1박자 못함. 이제 공항으로 가요. 저희는 한국 도착했고요. 민행이래. 물냉 비냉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도 맛있게 먹고 공연도 보고 처음 보는 브랜드에서 커피 사 먹어요. 먹어볼게요.
<laughs>
맛있을 것 같아. 라떼가 맛없으면 그건 문제 있는 거다.
응. 라떼킹처럼.
괜찮음.
Good.
라떼킹보다 맛있는 듯? 킹자리 넘겨줘야겠다. 혁명 한번 해.
그니까.
솔직히 이거 물티슈 받으려고 돈 산 거지.
<laughs> 아니야.
<laughs>
이미 카페에서 물티슈 챙겼어.
챙긴 것도 신기하다. 아, 크리스피 진짜 오랜만에 먹어. 딸기 다 묻었어.
다 먹었어?
이쪽에 없었어.
알겠습니다.
가영이가 사준 도넛.
언니 고생해서 사주는 거야.
아, 내가 뭘 했다고.
<laughs>
아, 초점이 안 잡히네. 잘 먹겠습니다.